무섭다. 아, 뭐야.
한번 쭉 읽어주세요.
아래 문장을 읽고 다음 신조어가 무슨 뜻인지 20초 안에 맞추세요. 쏘울 호주산 메리노울 100% 코트는 얼죽코 회님들을 위한 최고의 아이템이다. 이거 뭐야?
자, 시작!
아니 이게 뭐야, 얼죽코가 얼마나 죽을 만큼 coordination하기 좋은 아이템입니까? 이런 건가?
아닙니다.
회님은 뭐야 이건 회원님인가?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자, 5초 남았습니다.
뭐야 얼죽코 너 뭐겠니?
땡! 끝이에요.
뭐야 이거 이렇게 어려운 신조어가 뭐가 있어?
이제 하면
아, 그 코트가 바로 요거야. 요거 일어나봐. 얼어 죽어도 핏을 포기할 수 없는 코트. 이 코트는 정말 그러니까 메리노울 100%로 되어 있기 때문에 포근하고 따뜻하기 때문에 얼어 죽을 필요도 없이 <laughs> 따뜻하고 핏은 젊게 캐주얼하게 여러분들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트가 바로 이 쏘울의 메리노울 100% 코트가 되겠습니다. 아, 이런 미션 너무 어렵다.